그것도 아이돌도 락밴드도 아닌 트롯 한 곡으로 도쿄 한복판이 흔들렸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 밤 도쿄 국제포럼 홀 A 무대 위로 한 남자가 천천히 걸어 나오는 순간 수천 명의 일본 관객이 동시에 숨을 삼켰다. 그가 왔다. 누군가 속삭였다. 바로 한국 트롯의 전설, 뽕신 강문경. 조명이 켜지자 그의 실루엣이 드러났고 도쿄의 공기는 그 즉시 폭발했다. 그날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국경을 무너뜨린 감정의 지진이었다. 도쿄를 흔든 남자, 강문경. 국경을 무너뜨린 트롯의 밤 한 줄의 노래가 도시를 뒤흔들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 도쿄 국제포럼 홀 A 약 오천 명의 관객이 몰려든 그날 밤, 일본은 단 한 남자의 이름으로 불타올랐다. 뽕신 강문경. 그가 무대 위로 걸어 나온 순간 도쿄의 공기는 완전히 바뀌었다. 조명이 꺼지고 침묵이 천장을 타고 흘렀다. 그리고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강문경의 실루엣을 비추는 순간 객석의 모든 숨소리가 멈췄다. 그의 첫 걸음이 무대 바닥을 뛰는 딱 하는 소리? 그 짧은 찰나에 터져 나온 수천 명의 박수는 단순한 환영이 아니었다. 그것은 기다림의 폭발이었다. 무대 위에 그는 검은 정장 차림. 하지만 눈빛은 번개처럼 날카롭고 표정은 한편의 드라마였다. 첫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그의 얼굴은 곧장 다른 세계로 변했다. 눈썹 하나로 슬픔을, 손끝 하나로 그리움을, 그리고 미세한 입꼬리의 떨림으로 사랑의 잔향을 전했다. 관객석은 이미 홀린 듯 조용해졌다. 노래가 아니라 감정의 언어였다. 그는 마치 한 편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무대를 종횡무진하며 앞줄 팬의 손을 잡고 발코니석을 향해 손을 흔들었다. 그 순간 도쿄는 더 이상 일본이 아니었다. 한일의 경계가 무너지고 트롯이라는 공용어가 혼란을 가득 메웠다. 공연이 절정으로 치달을 때 그의 목소리는 전혀 다른 층위를 보여주었다. 거칠면서도 따뜻하고 뜨겁지만 슬펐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누군가의 울음소리? 그러나 그것은 슬픔이 아니라 감동이었다. 사십 대 남성은 자리에서 일어나 어깨를 들썩였고 육십 대 할머니는 손수건을 꼭 쥔 채 눈가를 훔쳤다. 오십 대 부부는 서로의 손을 맞잡으며 미소 지었고 칠십 대 노신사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두 손을 들어 박수를 쳤다. 이 장면을 지켜본 일본 평론가 야마모토 켄지는 이렇게 말했다.
세대를 초월한 공감의 파도였다. 강문경은 트롯이라는 장르로 감정의 지진을 일으켰어요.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이게 바로 한국 대중음악의 진짜 힘입니다. 마지막 곡이 끝난 순간 객석은 폭발했다. 앙코르, 앙코르. 그 외침은 한 번으로 멈추지 않았다. 두 번, 세 번, 네 번. 관객들은 목이 쉬도록 외쳤고 무대 뒤 스태프들조차 놀랄 정도였다. 잠시 퇴장했던 강문경은 땀에 젖은 얼굴로 다시 무대 위로 걸어 나왔다. 그의 표정에는 피곤함 대신 오히려 불타는 열정이 어려 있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어진 노래. 그는 마이크를 잡고 말했다. 그 순간 뽕신이 본질이 드러났다. 끝없는 열정, 관객과의 호흡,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마음. 그는 다시 두 곡, 세 곡을 더 불렀다. 매번 곡이 끝날 때마다 관객의 함성은 점점 커졌다. 그는 웃으며 때로는 눈시울을 붉히며 끝까지 노래했다. 무대 위의 강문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문화의 경계를 허무는 감정의 전도사였다. 한 일본 여성 팬은 공연이 끝난 뒤 기자에게 말했다. 이런 무대는 평생 처음이에요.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공연 다음 날 에스엔에스는 폭발했다. 뽕신 강문경 해시태그는 실시간 트렌드 일 위를 기록했고 트위터, 인스타그램, 틱톡에는 수천 개의 영상이 올라왔다. 도쿄가 트롯에 함락됐다. 강문경의 목소리가 일본의 밤을 밝힌다. 이건 공연이 아니라 마법이다. 유튜브에는 현장 영상이 스물네 시간 만에 백만 뷰를 돌파했고 일본 팬들은 댓글로 다음엔 오사카에서도 보고 싶다. 한국까지 직접 가겠다고 남겼다. 한국의 음악평론가 최도윤은 이렇게 분석했다. 강문경의 무대는 한국 트롯의 세계화의 결정적 장면입니다. 그는 단순히 일본 팬들에게 노래를 들려준 게 아니라 한국 정서의 본질, 한과 정을 몸으로 보여줬어요. 그 진정성이 일본 관객의 마음을 움직인 거죠. 일본 언론 또한 대서특필했다. 니칸 스포츠는 도쿄의 밤을 한국 트롯이 장악했다며 한류의 새물결, 트롯이 이끌다라는 제목으로 메인 일면에 실었다. 무대 뒤에서 강문경은 인터뷰 중 이렇게 말했다. 음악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박수, 여러분의 눈물이 제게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그의 그 한마디는 콘서트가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도쿄의 밤거리를 울렸다. 회장하던 관객들은 서로 눈을 맞추며 속삭였다. 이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었어. 팬들은 그를 뽕신이라 부른다. 하지만 이날 이후 그 호칭에는 새로운 의미가 생겼다. 그는 한국 트롯의 신을 넘어 감정의 외교관, 한일 문화의 가교로 거듭났다. 트롯은 더 이상 옛 세대의 음악이 아니었다. 이날 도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은 한국의 정서가 일본의 감성을 흔들고 일본의 열정이 한국의 자부심을 다시 불태우는 십일월의 도쿄 하늘 아래 강문경이라는 이름은 새로운 전설로 새겨졌다. 아름다운 교차의 순간이었다. 그의 노래가 끝났어도 관객들의 마음속 무대는 여전히 꺼지지 않았다. 그가 남긴 건 단지 음악이 아니었다. 사람과 사람을 잇는 감정의 불꽃. 한국 트롯의 현재이자 한류의 미래를 상징하는 이름. 그 이름은 오늘도 도쿄의 어느 골목에서 누군가의 이어폰 속에서 이렇게 울리고 있다. 그날 도쿄의 밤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한 남자의 목소리가 일본의 심장을 흔들었고 트롯이라는 단어가 새로운 언어로 다시 태어났다. 강문경은 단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한국의 한과 일본의 정을 한 무대 위에서 엮어냈다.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 음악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그 문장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일본 팬들의 가슴 속에서 울렸다. 에스엔에스에는 지금도 그의 이름이 끊임없이 오르내리고 뽕신 강문경은 여전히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머물러 있다. 도쿄가 기억하는 그날의 열기, 그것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역사였다. 그리고 사람들은 지금도 이렇게 속삭인다. 한 번 더 강문경.